안녕하십니까.
국장님, 이제 저희 세 번째 인터뷰인데요.
아, 네.
이제 이십오 대가 다 끝났습니다.
아, 아쉽, 아쉽다.
이십오 대 대학 청년국 표어가 오직 예수인데요. 주제에 맞게 보낸 한 해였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가 주일 예배 통해서도 구호로도 외쳤지만 Acts 이십구를 통해서 오직 예수를 위해 살아갔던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서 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삶이 어떤 삶인지 우리가 이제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만 바라보는 Acts 이십구를 우리의 삶으로 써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국장님에게 대학 청년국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지금 대학 청년국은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 붓는 곳, 또 한편으로는 청년들을 통해서 제가 배우는 곳.
배운다는 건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그 모습들을, 사실 저는 사회생활 하면서 신앙생활을 같이 해보진 않았거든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긴 했지만 사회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 저도 도전받고 열정적으로 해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많이 도전받고 있습니다.
저희 이십오 대 거쳐오면서 아, 이건 정말 좋았다, 아, 이건 좀 아쉽다 하는 부분 있으실까요?
네, 이십오 대 돌아보면 교역자님들, 연합회장단과 또 각 선교회 회장단, 교구 총무님들 정말 뭐 한마음으로 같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 모든 것들이 다 잘 되어진 것 같고 한 분 한 분께 참 감사하고, 또 우리 리더분들이 이끌어가는 대로 대학 청년국 회원 청년 여러분들께도 감사하고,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좀 더 가까워지지 못한 거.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그런 거에 있어서 좀 한계가 있다는 거, 어, 그게 약간 좀 아쉽네요. 네, 이십육 대 때는 그래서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좀 노력을 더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좀 찾아오시고 이렇게 저도 가고 이렇게 하면.
방문하고, 네.
네.
이십오 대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 뭐 행사들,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저는 이십오 대 때 했던 행사 전체 다 굉장히 뜻깊었어요. 무엇보다 새로 시작하는 것들이 많았는데 뭐 연합수련회나 힐링 캠프나 또 청년 열두 강주리 기도회나 육공육이나 뭐 여러 양육 프로그램들이나 새로 시작하는 것들이 많았는데 다 함께 너무 기쁨으로 참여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열매들도 보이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하고, 가장 좀 감격스러웠다는 부분은 이제 육공육 코로나 이후에 첫 이제 외부에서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코로나 이후에 이제 청년 사역 침체기라고 하는데 무모한 이제 도전, 이제 보여질 수도 있었던 상황에서 그냥 믿음으로 그냥 시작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다 육공육 본부랑 청년들이 다 함께 열심히 다 준비했는데 그 장충체육관이 삼천팔백 명 채워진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감격스럽더라고요. 네, 기억이 많이 납니다. 물론 뭐 이렇게 아쉬운 부분도 있었어요. 후기 설문 이제 받아보면 가요가 있었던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제 얘기하는 분들도 있었고, 너무 시간이 delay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또 내부에서 간식 취식을 못했던 부분들, 아, 그런 부분들은 다 이제 뭐 이제 이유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원하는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받아들여서 다음에 준비할 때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정해서 좋은 또 은혜가 넘치는 그런 육공육이 되려고 내년도 준비하겠습니다.
피드백은 모두 기억하고 개선을 위해 생각을 더 많이 하겠다.
항상 모든 행사를 하면 A 의견이 있으면 B 의견도 있거든요. 또 C 의견도 있고. 근데 어느 한쪽 의견을 우리가 백 퍼센트 취할 수는 없다. 골고루 섞는 작업을 잘해야죠. 누구 한 사람 상처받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목소리를 어쨌든 듣고 계신다는 거니까
그럼요. 저는 항상 듣고 있으니까 언제든 말씀해 주시면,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찾아오고 언제든. 저희 새롭게 시작되는 이십육 대 방향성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십오 대는 오직 예수를 이제 외치면서 한 해 동안 지냈는데, 이십육 대는 믿음으로 좀 더 강해지는 강한 믿음을 소유한 청년, 주제도 또 그렇게 정했고 구호도 그렇게 정해졌는데, 이십육 대 때는 강한 믿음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런 청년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십육 대를 이끌고 나가고자 합니다. 강한 믿음, 강한이 중요합니다.
강한 믿음.
강한 믿음.
강한 믿음.
네.
시월 이십구일 각 선교회 교구별 정리총회가 저희 있었는데요. 이십오 대가 이제 마무리되고 이십육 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수고하고 수고할 지체들에게 응원의 말씀 그리고 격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힐링 캠프 때도 말씀드렸는데요. 그 리더의 자리는 아무나 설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야 설 수 있는 자리고 준비된 사람만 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제 이십오 대를 지나오면서 리더들한테 알게 하고자 조금 노력을 좀 많이 한 부분이 있거든요. 힐링 캠프도 이제 그래서 준비된 거고, 여러 양육 프로그램도 그래서 준비된 거고, 말씀드렸듯이 리더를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말 안 듣는 지체 있을 때 내가 하나님한테 그러고 있는 내 연약함도 발견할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축복된 자리다. 리더의 직분을 감당하셨던 모든 리더들, 그런 과정 가운데서 그런 귀한 직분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축복하고, 또 이십육 대 이제 감당하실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또 감사한 마음으로 맡겨주신 사명, 그 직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국장님, 제가 세 번째 인터뷰하면서 목사님 표정이나 뭐 이런 기운들이 정말 밝아졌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혹시 뭐 변화 있으신 게 있으신가요?
요셉 형제가 편해져서 그러죠.
<laughs> 제가 편해져서 <laughs> 굉장히 더 밝아지신 것 같아요.
밝아졌나요?
네.
<laughs> 더 밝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